기초대사량이 차이가 나면은 그만큼 더 식단 관리를 하고 운동을 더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정말 과연 그럴지. 열심히 굶어 보셨잖아요. 그렇죠?
많이 굶어봤죠.
그러면은 먹는 양을 줄일수록 살이 빠진다.
네.
먹는 양을 줄일수록 살이 빠진다.
OX. 네.
네, 자, 네.
자, 한번 들어보세요.
빠지는 거 아닌가?
네.
하나, 둘, 셋. 네, 오죠, 오죠.
오죠. 줄이면 빠지죠.
네, 네.
예.
정답은요.
네.
네.
X입니다.
예?
X예요?
네.
아, 이게 말이 되나?
왜? Why?
질문이 뭐였어요? 먹는 양을 줄일수록 살이 빠지냐라는 질문이었어요.
네.
네.
즉, 먹는 양을 줄일수록, 그러니까 먹는 양을 그러면 많이 줄이면 많이 빠지냐 이런 질문이거든요.
정답, O. 네. 그렇죠. 많이 빠지죠.
맞는 거 아닌가요?
제가 뭘 준비했어요? 살이 안 빠지는 이유. 기초대사량, 그쵸?
기초대사량.
네.
이게 먹는 양을 너무 많이 줄여버리면은 기초대사량이 떨어집니다.
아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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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이거 위기 상황이다.
아.
완전 응급이다. 아, 기아 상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즉, 기초대사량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오.
가만히 있어도 빠지던 살이 덜 빠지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로 바뀌고요. 또 장시간의 이제 공복에 이제 최대한 생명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잘 버티기 위해서 아주 그냥 기운도 하나도 없고 너무 피곤해서 자꾸 누워 있고 싶은 그런 상태로 일부러 몸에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진짜 제가 그래요. 아, 진짜 그래서 그렇구나.
야, 이 동상이몽이네,
기운도 하나도 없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야.
동상이몽. 나는 살을 빼려고 적게 먹는데 몸은 그걸 저장을 하고 무조건 적게 먹으면 안 되겠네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나를 살찌우는 스파이가 <laughs> 나네.
야, 이 몸이 정말 웃긴다.
나였네. 와, 진짜 근데 신기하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OX 퀴즈도 갈게요.
네?
이 고강도 운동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OX 골라주십시오.
네.
아, 운동.
네.
예.
고강도 운동, 그건 저 알죠.
네.
하나, 둘, 셋.
예.
저는 뭐 바로 오죠.
오지. 오죠, 선생님.
예.
뭐 이게 뭐 더 이상 생각할 게 뭐가 있습니까? 많이 움직이는 것만큼 살이 빠지죠.
네.
운동은 좋은 거죠.
두 분 다 O예요?
네.
예.
아유, 또 정답 X입니다. 네.
아니, 선생님 왜 이러세요?
왜 이러지, 오늘?
<laughs> 지금 저희 다이어트 할 때 딱 그 두 개 하잖아요. 굶고 운동하고.
야, 오늘 좀 이상하네.
다 아니에요?
네.
아.
자, 고강도 운동 왜 하죠? 근육량을 키우려고 많이들 하죠.
네.
예, 예, 예.
근육을 내가 1kg를 키웠어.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더 유리할까? 얼마나 유리할까? 13kcal뿐이 안 됩니다.
진짜로요?
네. 그러니까는 근육을 키워서 기초대사량을 올린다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어려운 일인 거예요.
그러네.
네, 게다가 기초대사량이 낮다는 거는 그만큼 약간 좀 체력적으로나 기초적으로 이렇게 좀 부실한 건데 내가 가진 기초대사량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작정 운동을 하게 되면은 자기의 그 맞지 않는 걸 하기 때문에 운동이 아니라 고강도 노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지고 염증이 더 늘어나서 좀 살이 안 빠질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는 고강도 운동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그런 줄도 모르고 내 기초 대사량도 모른 채로 내 몸을 너무 학대하고 내 몸을 너무 괴롭히고 그랬네요. 진짜 내 몸아 미안해. 너는 의지박약하지가 않아. 넌 게으르지가 않았어. 아, 선생님 진짜 제가 그랬어요.